그러면은 이제 제가 또 질문을 했는데, 그 잭님이 생각하는 이제 직업 중에 영주권까지 내가 바라봤을 때 가장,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 한 세 가지 종류의 직업을 만약에 고른다면, 아니면 뭐 다섯 가지도 괜찮겠지만 뭐 세 가지로 고른다면 어떤 게 가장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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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생각할 때 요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리. 네.
요리, 왜냐면 요리가 졸업이 이 년 과정이고 졸업하기도 쉽고 그다음에 이 년 안, 이 년 동안 자기가 정말 요리로 셰프로 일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일하는 동안 계속 이제 직업 잡을 뚫어가지고 호텔에서 일하고 뭐 그러면 당연히 실력은 이 년 동안이면 늘어날 것이고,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도 좋은 고용주를 뭐 운 좋게 만나는 게 아니고 그냥 그 한 군데서 일하다 보면 고용주 길이 나요, 길이.
음, 음, 음,
고용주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간호사도 괜찮은데 이제 레지가 문제거든요.
음, 음.
그게 제일 커요. 레지만 되면 정말 탄탄대로예요.
레지? 레지가 뭐죠?
간호사 등록.
아,
등록만 되면 탄탄대로. 왜냐면 여기 지금 말 그대로 진짜 태부족이에요, 간호사가.
음, 음,
맨날 부족이고 오늘도 일해, 일해달, 일해달라고 전화하는데 오늘 제가 보탱, 보탱님이랑 이제 약속이 있어서 이제 일 안 한 건데
음, 네, 네,
이미, 이미 저번 주에 칠 일 일했어요.
어, 네,
예, 오버타임. 부족해 진짜. 근데 레지가 너무 그, 그 넘어가는 그 선이 너무 힘들어.
음,
그 선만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뭐 비자도 탄탄해지고 일도 금방 구할 수 있고 진짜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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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세 번째는 제가 생각할 때는 기술직인데 메카닉 아니면은 그런 carpenter 종류긴 한데 아마 건축.
네. 건축? 건축?
근데 아마 영주권을 안 주죠?
아, 아, 주죠, 아직까지. 카펜터 영주권 줘요.
줘요?
네, 네.
줘요? 그러니까 그쪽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여자는 아니고 남자 쪽이지.
음, 그쪽.
남자.
음, 남자 쪽으로 관련해서.
저 메카닉, 메카닉도 굉장히 부족하다고 들-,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 지금 차 뭐 고장 안 난다고 많이 그러긴 하는데 사실 호주에 운전하다 보면 낡은 차 엄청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음, 메카닉, 자동차 엔, 그 수리공, 맞죠? 아, 오케이. 예.
예. 근데 한국 사람이면 제가 생각할 때는 요리예요, 요리. 진짜 요리사 부족하대요. 부족하고.
맞아요, 맞아요. 원래 요- 요리가 영주권을 닫았다가 다시 풀었잖아요.
네.
부족해가지고 여기 호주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리, 요리로 영주권 받고 딴 거 할 생각이면 요리하면 힘들고 난 여기서 셰프로 계속 쭉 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 요리가 제일 낫고요.
음, 계속 그쪽으로.
간호사는 내가 좀 깡이 있다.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동료랑 내가 기싸움에서도 지, 지지 않는다.
네, 네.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간호사 괜찮아요. 예.
그리고 뭐 삼, 사등은 뭐 carpenter나 아니면 뭐 메카닉 뭐 그런 쪽으로, 그죠? 어, 건 빌더.
메카닉도 괜찮아요. 메카닉. 빌더, 예.
예, 오케이.
빌더.
그러면은 근데 또 이제 암튼 이 세 가지, 이 뭐 세 가지고 네 가지고 많아요. 근데 그냥 예를 들은 거고, 이런 것들을 잘 선택하셔서 한국에서 미리 만약 호주 오실 거면은 영어 공부를 아이엘츠라는 시험이 있어요. 최소 한 육 점 정도 정도 내가 공부해놓고 오면은 여기서 생활하기도 편하고 대학교 다니기도 편해요.
아, 금방 받아.
그러니까 미리 영어 공부를 해야 되고, 또한 여기서 와서 내가 집에, 집에 스폰, 스폰을 해, 이렇게 supporting을 못 한다면은, supporting 안 된다면은 이제 일도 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청소를 하면서 처음에는 학교를 다, 등록하기 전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language school도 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 가지 영어를 아예 못 하면은 이제 그런, 그런 에이피 과정인가, 아무튼 그런 과정들을 그래서 하면서 최대한 이제 뭐 투잡인 쓰리잡 뛰면서, 그죠?
그렇죠.
이제 버텨야 되고, 내가 이제 만약에 학교를 들어가서 뭐 carpenter, 뭐 빌더, 아니면 요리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간호사를 하면은 한 일 년, 이 년 정도 뒤에는 관련된 일을, 그죠?
그렇죠.
관련된 일을 하면서 내 거 커리어를 계속 쌓아야 된다 이거죠, 그죠?
해야지. 그렇죠. 그래야지.
그리고 예, 그리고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내가 여기서 생활하든 한국 가든 아무튼 뭐 그에 관련된 일을 하는 게 이 사람한테는 가장 좋다는 거잖아, 그죠? 예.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공, 요리 공부하러 와서 딴 거 하면 안 되지.
그러면은 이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오케이. 그러면은 호주 와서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하지 말아야 될, 아, 뭐 세 가지든 다섯 가지든 내가 하죠.
아, 호주 와서 하지 말아야 될 건 이 그거 아세요, 여러분?
네. 네.
시드니에는 사 대 마귀가 살고 있는 거?
아, 사 대 마귀?
사 대 마귀가 뭐냐면 하나는 도박 마귀, 하나는 마약 마귀, 하나는 이제 매춘.
네. 도박 마귀, 마약 마귀.
여기 매매춘이 자유예요.
네. 아하.
근데 합법이죠.
합법이죠, 합법.
남자가 아니고 매매춘 남자가 위험한 게 여자가 위험한 거야, 여자가.
어, 술.
그리고 나머지는 술. 여기는 술이 한국보다 많기 때문에 술에 한번 빠지면은 내가 여기 옛날 워킹을 왔을 때 그때는 스폰서가 정말 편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건너 아는 형님이 자기 한국 가야 되겠대요.
음.
왜요?
음.
그랬더니 술이 너무 맛있어서 일을 못 하겠다는 거야. 뭐, 정말?
그렇죠. 네.
저는 술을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술이 너무 맛있대요.
음.
근데 보틀 샵에 갔더니 그때 진짜 보틀 단머피인가?
음.
보틀 샵에 갔는데 전갈이 들어있는 술도 있더라고. 술이 종류가 엄청 많으니까 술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기 천국이야.
음. 음.
근데 거기에 빠지면 나중에 술 진짜 손, 손을 떨더라고. 진짜 술 안 먹으면 떨더라고. 그리고 자기 일을 못 하겠대요. 자기가 혼자 왔는데 사장님이 자기 스폰서도 주고 여기 있으라고 했는데 자기 여기 호주에, 호주에 있다가는 죽을 것 같대.
음. <laughs> 그 정도.
그래 갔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이제 영, 영주권이 쉬우니까 뭐 다음에 또 뭐 받을 수 있겠지 그 생각했지.
어. 그죠.
그리고 매매촌은 왜 여자가 위험하냐면 이거, 이건 좀 비, 이거는 내가 지금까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는데 저도 학생 때 쉐어하고 이제 쉐어싱을 받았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우리 여자 쉐어싱이 들어왔는데 그 친구가 그 일을 했었던 거야. 근데 돈이 너무 잘 버는 거니까 그 친구도 나한테 그 얘기 안 했었는데 어떻게 했냐면 이제 한 육, 칠 개월 같이 살다 보니까 이제 친해니까 나 밥도 사주고 막 그러니까 얘는 그냥 돈이 많은 그냥 부잣집 딱 따님이구나 그 생각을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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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루는 이 친구가 나한테 오빠 저기 방에 들어가서 컴퓨터 좀 열고 뭐 좀 찾아봐 주세요.
음, 음,
그렇게 한 거야. 그래서 어, 방, 어 들어가도 돼? 들어, 들어가서 이제 전화로 이제 했는데 거기에 써 있는 거지.
음, 음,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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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받은 거를 보니까 하루에 한 팔백 불 정도 벌더라고.
음, 음.
그 일을 하면. 그래가지고
매춘의 유혹에 빠지기 쉽다. 그죠?
여자 남자가 빠지는 게 여자가 돈을 잘 버니까.
여자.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 그렇고 있고 그다음에 이 카지노는 진짜 다 조심해.
음,
여자 남자 다 조심해. 그냥
맞아요. 주변에도 학비 막 거기다가 막 들어붙고, 그 다음에 열심히 여기 호, 한국에, 호주에서 한 일, 이 년 벌었어요.
왜냐
열심히. 근데 마지막에 카지노에다 다 반납하고 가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이 있더라고, 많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우리는 경험이 없죠. 한국은 그런 카지노가 없잖아요. 아 물론 강원랜드 있긴 한데 그건 되게 먼 얘기.
음, 없죠. 예.
그 우리가 나 호주 왔을 때는 그 그 그게 없었단 말이야. 랜드가 강원랜드가.
음,
그래서 그 도박에 대한 그런 거를 잘 모르니까 시티에 가니까 있어. 막 휘황찬란해.
음, 그렇죠, 그렇죠.
가서 보면은 얘기 듣기로는 뭐 도, 막 예를 들어서 뭐 학비가 사- 만 불인데 만 불을 갖고 가.
음,
근데 이제 겁이 나니까 그걸 다 못 쓰는 거지.
음,
그냥, 그냥 거기서 조금만 뭐 하다 보면 돈 오백 불, 육백 불 딴단 말이야. 그럼 그걸 갖고 오면은 만 불 갖고 가서 오백 불, 육백 불 따, 따고 오면 이게 일하는 것도 더 쉽거든.
그렇죠, 그렇죠. 음,
그거에 빠져들면 나중에 뭐, 아, 잃게 되는 거지.
그죠, 그죠.
무섭, 무섭다고. 그럼 나중에 걔는 그냥 한국 돌아가는 거지.
음,
그리고 또 뭐야. 도박, 그, 그, 아, 마약. 근데 한국 사람은 마약의 교육을 잘 받았어. 마약하면 인생 망친다는 거 알, 알거든.
음,
근데 여기선 대마가 어디든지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대마를, 나는 담배를 안 피니까 담배 연기 굉장히 싫어한단 말이야.
음, 그렇죠. 대마초.
근데 대마 냄새를 한번 맡아본 적이 있어요.
음,
워킹 왔었을 때 그 프랑스 애들이 대마를 피더라고. 근데 집에 금요일날 밤에 일 딱 끝나고 딱 들어왔는데 나는 무슨 누가 안에서 나이론 밧줄을 태우는 줄 알았어. 근데 대마 냄새가 대마 냄새가 그 나이론 밧줄 있죠?
음, 냄새가, 아, 예, 아,
그거 타는 냄새야. 딱 들어갔는데 어, 뭐, 뭐, 뭘 태우지? 그리고 딱 들어갔는데 프랑스에 두 명이 식탁에 앉아서 그 담배를 피우고 있더라고.
음,
담배인데 담배가 아니야. 그래서 뭐야? 그랬더니 마리화나래.
음,
나한테 한번 피를 보내. 아, 나 담배 안 피니까 나 non, non, non-smoker라고. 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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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폈는데 그거에 빠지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독성이 중독성이 약해서 나중에 한 이, 삼 년 피다 보면 이걸 안 피면 손 떠, 손을 떤다고 하더라고.
음, 음, 음,
그 킹스 크로스 같은 데 가면은 이제 마약이랑 매춘이 이제 범람하니까 조심해야 된다. 그런 데 가서 빠져들면은, 그러니까 여기 좀 이 호주란 나라가 어떻게 보면 무료예요. 그런 데를 빼 술 안 먹지 가족들이하고 이제 무료한데 다양한 액티비티가 있어. 다양한 액티비티.
음, 다양한 액티비티.
예, 낚시도 있고 스노우 마운틴 가서 스키 탈 수도 있고, 그다음에 보면은 뭐 어렸을 때 못 갖고 놀았던 장난감 뭐 레고를 사서 같이 만든다거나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키덜트 같은 거 할 수도 있고, 예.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긍정적으로 가면은.
그리고 저처럼 차에 빠져서 이게 차 수리하는 거 좋아해갖고 메카닉 쪽으로 막, 예, 하는 경우도 있고 뭐 많이 있어요.
음. 메카닉, 메카닉.
다양하게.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영주권만 받으면, 그러니까 사- 많은 사람들이 영주권 받으면 뭐 바, 바뀐 것도 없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아 그건 약간 좀 그 유학생들을 위한 위로 차원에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영주권을 받으면 정말 마음이 편하고 자동차 뭐 살 때 구매할 때도 편하고, 그러니까 아직 우리가 젊기 때문에 메디컬 서비스, 그러니까 의료 서비스를 받을 일이 없어서 뭐 좀 그렇긴 한데 뭐 아무 도움이 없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몸 아팠을 때 닥터 한번 그냥 공짜로 가서 하고 검진 받고 뭐 약 약 약 타갖고 오고, 약은 돈 내는 거니까.
음. 음.
그렇지만 그런 게 있으니까.
어. 네네.
지난번에 한번 테니스 엘보 있어갖고 병원 계속 갔더니 엑스레이 한번 찍어주더라고요.
음.
뭐 엑스레이 찍는 건 뭐, 뭐 얼마 되는 거 아닌지 뭐 그 공짜로 한번 찍어주고 닥터가 어 무료로 청구해서 하니까 그런 있고, 근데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무료야 무료하긴 한데 그런 거 그 나쁜 거 네 개 제하고 나서는 얼마든지 많이 즐길 수 있는 게 많이 있으니까 제일 좋죠.
음.
시간도 있고 돈도 주고 괜찮아요.
음. 그리고 또 뭐 일을 할 거면은 그때 일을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와서 같은 업종의 일을 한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일을 할 때 거의 지금 사장이 다 외국 사람들이었어요? 아니면 한국 사람 밑에서 일을 하셨어요?
어, 언제 어, 처음에 왔을 때?
아, 그 아니, 관련된 업종을 한다거나 했을 때,
다 호주 사람들한테 일했죠. 호주 사람들.
음, 그래야 이제 영어도 늘고,
영어도 늘고, 영어도 늘고, 그다음에 적정한 그 labor right, labor를 그 보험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웨이지도 돈 시급 시급 같은 거.
적정한 예, 적정한 예, 시급을 tax로 받아야 적정하게 받을 수 있고.
예. 근데 한국 사람들은 또 한국 사람이 왜 한국 사람이 처음에 왔을 때 영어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한국 사람한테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게 나, 나쁘 나쁘다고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한국 업자들한테 일하는 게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
음,
그게 약간 이제 준비 기간인 거죠. 딱 왔을 때 뭐 요리를 공부하러 왔어.
네, 그렇죠. 네. 음,
한국 김밥집에서 일을 해. 괜찮아요.
음, 음,
그냥 그 워킹 홀리데이 온 친구들도 왔을 때 한국 저기 뭐 슈퍼마켓에서 일하고 한국 뭐 카페에서 일하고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음, 음,
그게 준비 기간인 거예요. 한 삼, 사 개월 일하다가 한국 사장님한테 referral 받고 호주로 가는 거야.
음,
호주 사람한테. 근데 이제 사람이란 게 안주가 되면은 그냥 거기서 쭉 있다가 그냥 한국 가게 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워킹 홀리데이 같은 경우는 뭐 한국 마트에서 뭐 이렇게 물건 채워놓고 딜리버리 해주고 뭐 그런 거에 이제 돈 한 뭐 십오 불씩 십육 불씩 캐시로 받, 받고 일하면서 이제 한 열 시간씩 일하면 하루 백오십 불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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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받고 칠 일 일하면은 꽤 쏠쏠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그거를 과감하게 한 삼 개월 정도 일하고 이제 준비 적응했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다른 이제 뭐 뭐 울월스라든가 알디라든가 콜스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 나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워킹 홀리데이 학생들 오면 이제 그 안주를 하는 거죠.
음, 어느 정도 그 적응을 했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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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왔을 때 한국 튀김집 사장님, 뭐 피시앤칩이라고 이제 여기만의 고유한 그 음식인데 튀김집 사장님한테 두 달 일하고 또 청소 두 달 일하고 그러고 나서 reference 받고 이게 nursing home으로 간 거거든요.
음, 음,
처음에 nursing home 가면 nursing home back nursing home background가 없지만 전 뭐 nursing 학생이다.
음,
그리고 two reference를 받아달라고 해서 그, 그 사장님한테 얘기해갖고 해달라고 해서 이제 뭐 받고 referee 받고 일 시작한 거죠.
음, 음,
저도 처음에 nursing home 일할 때
음, 음,
눈치가 있어야 돼. 불러. 그럼 할아버지가 딱 부르잖아. 이 사람 완전 오지란 말이에요.
음.
오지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나한테 뭘 요구하면 전혀 못 알아듣겠어.
아, 처음에는 처음에 영어 뭐 잘 못하셨죠, 처음에는.
전혀 못 잘 못하 잘 못했죠. 전혀 전혀 저도 한국에서 있, 있다 보면 영어 점수를 갖고 오는 게 좋긴 한데 그때 제 사정이 한국에 있으면 영원히 호주 못 올 것 같아서 그냥 바로 그냥 패킹하고 그냥 온 거예요.
아, 음, 음, 네, 음,
저 먼저. 이 와이프는 나중에 오고. 그래서 제가 먼저 패킹하고 와서 막 이제 settle down 하고 있고 갔을 때 모르니까 이제 눈치껏 이제 하는 거죠. 이 할아버지 나를 부를 이유는 화장실 아니면 뭐 물 달라 뭐 이런 거니까.
음, <laughs>
그러니까 뭐로나 나 저도 pointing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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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음,
그러면 거기서 할아버지 끄떡끄떡하지. 아, 물이구나. 그럼 물 주고 이런 식으로.
음. 처음에는 게 두렵지만 내가 잘하지 못하지만 그 부딪혀 가지고 부딪혀서 하나씩 하나씩 나의 영어의 수준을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
아, 부딪히 그런 아 그런 재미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게 쪽팔린 게 아니에요. 한국 같은 경우는 어, 쟤 왜 그래 좀 영어.
음,
여기서는 한국에서는 아, 쟤 너무 나댄다라는 표현이 있지만 여기서는 나댄다가 아니에요.
네.
outgoing.
아, 거의.
예.
예.
엄청 액, 외향적이고 엄청 예, 엄청 활발하고 엄청 액티비티하고 뭐 그런 거 이런 걸 좋아해요.
외향적인, 외향적인 사람이 되라. 음,
막 얘기도 좀 잘하고 한국처럼 과묵하게 있는 건 이 사람들 생각할 때 과묵하게 있는 건 절대 과묵이 아니라 약간 좀 아이큐가 좀 떨어 인텔리전트가 좀 떨어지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음, 네.
어 호주 사람 만났을 때 내가 영어를 못하더라도 자신감 있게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얘기를 하고 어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 그게 제일 자신감이 제일 중요해요.
음,
자신감이.
자신감.
예, 그래서 신혼부부가 만약에 호주를 이민 왔다.
네.
여자가 공부하지 말고 남자가 공부하세요. 그게 제일 좋아요.
<laughs> 아, 여자는 와이프는 예, 일하고.
음. 아, 집에서 이제 집에서 집에서 내조가 아니고 이제 뭐 스시집이라든가 그런 데 서포트 해주고.
예, 예, 그렇죠.
왜냐면 이런 게 있어요. 나중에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제가 간호 공부하러 왔다고 했을 때 어떤 분이 그래, 아, 잘 생각했네.
음,
왜요? 그랬더니 보통은 여자가 간호 공부하고 남자가 다 데모도나 그런 타일이나 뭐, 뭐 페인팅이나 이런 걸로 서포트를 해준단 말이에요.
음, 네,
뭐 식당 가서 일한다거나. 그러면 한국 사람은 남편은 계속 타일, 데모도 이런 육체, 왜냐면 그 육체적인 일을 해야 주에 한 천오백 불씩 버니까 서포트가 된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일하다 보면은 한, 남자는 한국말만 계속하게 되잖아, 사장님 밑에서.
그렇죠. 한국, 한국 사장 밑에서 들어가면, 그죠?
그리고 여자는 그러니까 그 여자는, 그리고 데모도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 제일 많으니까. 그리고 여자는 nursing 공부하면서 영어 수준이 점점 올라간단 말이야.
그렇죠. 올라가죠.
그 나중에 레지가 되고 간호사로 일하고 남편은 뭐 데모로 잘 자리 잡아갖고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매니저급에서 올라갔다 쳐봐.
음.
그런데도 영어를 아직 못해. 근데 만약에 아기를 낳았어요.
음.
학교에서 아기 때문에 뭐 상담받을 일이 있어서 불렀어.
음.
그럼 같이 간단 말이야.
음.
근데 와이프는 영어를 엄청 잘해. 막 상담하고 막 하는데 남편은 그냥 가만히 있어 뻥하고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럼 거기서 오는 자괴감도 있고 개- 결의감도 있고.
음.
그래서 나중에 진짜 뭐 내가 본 건 아니지만 들은 얘기로는 한 오십 대 정도 되면 이혼한대.
황혼이혼.
어, 여기서. 왜냐면 여자는 막 커리어가 막 쌓여서 나중에 막 넘까지 올라가.
음.
그 남자는 데모도 같은 거 막 일하는데 그게 한계가, 육체적 한계가 있잖아요.
음. 오십 대 먹으면 못하지 이제.
못 하잖아요.
예, 예. 사장 아니니 이거는.
사장 아닌 이상은. 그러니까 집에 놀게 되면은 나중에 이게, 그리고 영어도 안 되고 막 애들, 그렇지, 고립되는 애들 뭐 학교에서 뭐 뭐 해던데 뭐 가서 가봐 그럼 감 영어 한마디 못하고 뻥하고 있고.
음. 고립되는 거네, 고립.
이게 옛날에 한 이십 년 전에 오셨던 분들의 그런 특징이래요.
어.
여자는 뭐 예, 와이프는 막 쭉쭉 올라가는데 남편은 서포트 해주다 그냥 그 자리에 멈춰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쭉쭉 가고 있는데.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그래서 아, 그런 게 있구나. 그래서 근데 근데 또 있다 보니까 뭐 그거는 그냥 어떤 사람의 그냥 개인적 의견일 수도 있고, 남편이 계속 이렇게 뭐지 적극적으로 활동하면 자기도 영어 공부하고 하다 보면 그리고
그렇죠. 개인적인 의견일 수도 있. 음. 어찌 됐든 간에, 그러니까 영어 공부는 무조건 해야 된다. 그죠? 호주에 살 거면. 왜냐면 이게,
그쵸. 앉아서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 저도 지금 뉴스나 뭐 신문 봤을 때 전혀 모르는 단어 있다.
예.
캡처해요. 그냥 캡처해서 모바일 폰에 갖고 있어.
음.
가끔 봐요. 캡처한 거를, 영어를, 단어를. 아, 이런 단어도 있었구나. 예.
한국에 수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지금 많은 친구들이 지금 한국에서 부모님 서포트를 받아가면서 뭐, 뭐 고시 공부를 하든 경, 뭐 여러 가지 뭐 공무원 준비를 하든 간에 막 그런 데서 지금 이, 일, 삼 수, 사 수, 오 수, 육 수 계속 지금 버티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고시 공무원 공부 구급 그거 한 이 년 해서 안 되면 그냥 때려치고 호주로 오는 게 나아.
네. 음, 네. 네. <laughs> 맞아요.
어, 호주로.
그러니까 뭐 우리의 의견이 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그 저도 이제 한 저도 이제 치대 준비한다고 이제 미트디트 시험 본다고 막 이 년 동안 이제 학원에 있고 공부하다가 하니까 이거 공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어. 음.
그래서 때려치고 제가 호주 온 스타일인데 제가 뭐 지금 뭐 잘 산다고 그런 건 아니지만 아직도 내가 그 현 시점에서 계속 내가 책을 파고 공부하고 있었다면 앞이 깜깜한 거죠, 솔직히.
책, 책상에 앉아서 공부한다고 해서 내 인생이 바뀌고 그런 거는 진짜 몇 프로 상위 뭐 한 몇 프로만 가능하지.
그렇죠.
그 밑에 사람들은 진짜 학원 배불려주고. 예.
그러니까 공무원 같은 경우는 만약에 떨어지면 남는 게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공무원 같은 경우는 구 급이고 십 급이고 칠 급이고 딱 이 년 공부해서 안 되면 포기하고 호주로 오는 게 제일 나아요.
아무튼 없죠.
왜냐면 한국 뉴질랜드든 뉴질랜드는 좀 힘들어.
뭐 호주든 캐나다든 뭐 다른 나라 뉴질랜드든 또 좀 괜찮아.
그냥 호주 아니면 뉴질랜드, 호주 아니면 캐나다.
예. 아, 그렇죠.
뉴질랜드는 일자리가 없다는.
그렇죠. 그래서 뉴질랜드 사람들이 호, 호- 호주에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가본 적은 없.
그래서 뭐 이렇게 잭님하고 이제 잠깐 이렇게 많은 얘기가 지금 막 한 열 시간에도 모자라요, 솔직히요.
호주 아니면 뭐.
근데 <laughs> 잭신, 예.
나, 나도 이거 해달라고 했나? Subscribe 막 잭신 막 해줘 막 잭신 막 이거 해달라고 해야 되나?
예, 여기 잭신 이제 그 새로 계정을 하셔가지고 이제 지금 있나요?
예. 예.
영상 하나로 있나요?
영상 한 여섯 개 있어요. 자동, 제 자동차 하나랑 검도 영상.
아,
제, 검도 안 하시는 분들은 재미없을 거야.
예.
근데 자동차 영상 있고 좀 뭐 데이터 좀 날라먹어서 한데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아, 음,
저는, 저는 좋아하는 게 자동차 엔진오일 갈면서 이제 차주분이랑 얘기하는 거.
아, 음. 그래가지고 잭님 그 한번 저희 구독자나 여기 보고 계신 분들 다 넘어가셔서 한 번씩 봐주시고 뭐 구독
아, 저도, 저도 보택, 보택티비 구독자입니다.
<laughs> 네네 눌러주시고 지금 뭐 많은 얘기를 했고 뭐 주절주절 막, 막 중구난방 했지만 여러 가지 제가 이제 편집해서 정리해가지고 이제 좀 올릴 테고 나중에 또 이제 기회 되면은 또 시간 되면 또 여- 다른 주제로 또 같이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여러 네.
간혹, 간혹, 간혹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뭐 간단하게 호주의 좋은 점들 얘기했었고 여러 가지 많은 좋은 점이 많지만 그냥 그 일부분만 일단 얘기했고 또 어, 호주 와서 어떻게 하- 하면 좋은지 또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을 좀 간략하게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어, 올려드릴 거고요.
네.
왜냐면은 저도 처음에 왔을 때는 누가 알려준 사람 한 번도 없었어요.
음.
그리고 또 여러 유튜버들 있지만 조금 현실적이고 조금 그 사람들의 눈으로만 그걸 바라봤기 때문에 또 편향, 편향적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두루두루 여기 호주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여기서 살아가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어떻게 해왔고 또 그 사람이 바라보는 뭐 주관적이든 객관적이든 간에 그런 시야가 다를 거니까요. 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쪽 부분도 제가 어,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보택 시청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어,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이거 안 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막 이거 안 해?
아, 아, 괜찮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 예, 부탁해요.
안 하세요? 예, 꼭, 예, 남자 둘인데 좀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보택티비 구독, 좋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안녕.
안녕.
아, 재밌네, 이거.
<laughs> 됐나요? 어, 감사합니다.
난 이런 거 좋아해. 아.